안녕하십니까. 충남도의원 김기서입니다. 오늘 우리는 지난 7월 17일에 있었던 부여 군민을 대표하시는 박정현 부여군수의 신변의 폭행과 폭언을 행사하면서 위해를 가했던 사건에 대하여 성명을 발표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주말에도 부여군과 부여군을 떠나서 만나는 모든 분들이 이 상황에 대하여 개탄스럽게 생각하면서도 단호한 처벌을 우리에게 주문하셨습니다. 또한 다시는 이러한 일이 반복돼서는 안 된다고 하시면서 재발 방지를 당부하셨습니다. 공권력에 대한 도전이며 민주주의의 크나큰 훼손인 것입니다. 이에 우리 더불어민주당 소속 지방의원은 물론이고 정당 직능 단체장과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습니다. 보도를 위해 함께 해주시는 언론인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고 성명과 관련된 기자회견문은 김민수 충남도의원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부여군민 여러분, 지난 7월 17일 집중호우로 인한 수해 현장을 점검하던 박정현 부여군수가 한 주민으로부터 폭행을 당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부여군 당원협의회 일동은 6만여 부여군민과 함께 이를 강력하게 규탄하며 철저하고 신속한 수사와 강력한 처벌을 촉구합니다. 사건이 발생한 규암면 지역은 상습 침수구역으로 공무원들은 이날 새벽부터 차수벽 설치와 하수구 물길 유도 등 긴급 복구 작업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박정현 군수도 수해 현장을 직접 점검하고 주민들의 피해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아침 일찍 수해 지역을 찾았는데 한 주민이 다가와 군수에게 주먹을 휘두르며 욕설과 폭언을 퍼붓는 폭력을 행사한 것입니다. 이 주민은 집중호우로 자신의 상가가 침수된 것에 대한 불만을 표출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는 단순한 민원인의 항의 수준을 넘어 자연재해로 인한 재난 상황에서 국민의 안전을 위한 국무를 수행 중인 군수에게 직접적인 신체적 위해를 가한 중대한 폭력 범죄입니다. 우리가 이 사건을 분노와 함께 우려하는 것은 다음과 같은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공권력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 지방자치단체장은 지역 주민들의 삶과 안전을 책임지는 최고행정 책임자로서 공권력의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지방자치단체장에 대한 폭력은 개인 차원이 아니라 국가의 행정력과 공권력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간주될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법치주의 근간을 훼손하는 행위입니다. 모든 행정행위에 대한 민원은 제도적인 해결 절차와 방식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합법적인 절차를 무시하고 폭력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법치를 흔드는 행위입니다.
셋째, 행정 질서를 위협하는 행위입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수해 현장을 점검하는 군수의 공무 수행에 심각한 지장을 초래하고 밤샘 복구 작업하며 고군분투하는 공무원들의 사기를 저하시켰습니다. 공직사회의 권위를 훼손하고 행정 질서를 위협하는 행위입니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강력히 촉구합니다. 첫째, 철저하고 신속한 수사를 촉구합니다. 사법당국은 이번 사건에 대해 철저하고 신속한 수사를 진행하여 가해자의 폭력 행위에 대한 진상을 명명백백히 밝혀야 합니다. 둘째, 강력한 처벌을 촉구합니다. 공직자에 대한 폭행은 사회 전체에 대한 도전이며 공무 수행을 위협하는 중대한 민주주의 훼손 행위입니다. 단호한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존경하는 부여군민 여러분, 민주주의 사회에서 공권력에 대한 존중은 사회질서 유지의 기본입니다. 우리는 이번 사건이 공권력의 중요성을 새롭게 인식하고 공직사회를 보호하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합니다. 우리는 이 사건이 제대로 해결될 때까지 끝까지 지켜볼 것이며 앞으로도 공직자들이 부여군을 위해 소신껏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7월 21일 더불어민주당 부여군 당원협의회 일동. 제가 알기는 군 기관 단체에서 하는 걸 군수님께서 맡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고발 조치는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